최근 몇 년간 전 세계 유수의 매장들이 매출 악화로 문을 닫았지만 전자상거래 시장은 점점 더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전통 소매업이 매우 심각한 상황에 놓인 것처럼 보입니다. 사람들은 소매업 쇠퇴의 원인으로 디지털 혁명을 지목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같은 시기 아마존이나 알리바바 같은 전자상거래 업계의 거인들이 소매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른바 순수 디지털 플레이어들이 대체 왜 위기에 처한 소매업 시장에 진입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에 대한 대답은 리테일 분야가 피할 수 없는 쇠퇴일로에 있다는 잘못된 가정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최근 수년간 온라인 시장이 놀라울 정도로 성장했다는 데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그렇다고 오프라인 소매업이 종말을 맞이했다고 단정짓는 것은 다소 경솔한 판단입니다. 어떤 소매업체들은 디지털 기술이 가져온 탈중개화 덕분에 이제 유통사를 거치지 않고 직접 고객을 만나면서 일부 공급 업체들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매기업은 디지털 시대에 적응하기 위해 완전히 다른 사고방식을 도입해야 합니다. 소비자가 온라인, 오프라인, 모바일 등 다양한 경로를 넘나들면서 상품을 검색하는 옴니채널 모델의 역학을 깊이 이해하고 매장에서 얻은 고객 경험을 바탕으로 디지털 소비자의 변화된 기대치를 반영한 지식을 새롭게 추가해야 합니다. 세계 최대의 마케팅 및 커뮤니케이션 그룹인 더블유피피의 운영자 주세페 스틸리아노의 리테일 사 점 영은 디지털 시대의 소매업에 요구되는 이 패러다임의 변화를 리테일 사 점 영으로 정의하고 소매업에 필요한 새로운 사고방식의 도입에 도움이 되는 법칙들을 다양한 사례를 통해 제시합니다. 전통적인 소매업은 상점 주인 또는 운영자가 전문성을 가지고 직접 고객을 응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판매자, 소비자 구도의 일대 혁신을 불러온 사건이 백화점의 출현입니다. 정찰 가격의 표시, 상품을 특정 용기에 넣어 진열하는 선반, 유니폼을 입은 직원들로 특징화된 백화점은 구매 경험의 탈중개화를 의미합니다. 백화점의 탄생은 판매자의 스토리텔링 기술에 의존했던 기존의 판매 방식을 패키징 및 브랜딩으로 대체했습니다. 리테일 일 점 영이 백화점의 탄생과 함께 시작된 현상이라면 리테일 이 점 영은 이른바 몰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본격적으로 등장한 쇼핑센터의 이 저장 기술과 냉장 기술의 발전, 그리고 대량 운송을 가능하게 하는 자동차의 확산 덕분에 대중화될 수 있었습니다.
지정된 입구와 출구, 계산대 라인, 카트를 모아두는 곳 등 대체로 쇼핑 경로가 정해져 있다는 점에서 리테일 이 점 영은 구매 행위에 획일화라는 특징을 가집니다. 무엇보다 볼링장, 영화관 등과 같은 사람을 끄는 요소들이 함께 존재한다는 것이 쇼핑센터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리테일 삼 점 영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시작된 인터넷의 세계적 확산과 전자상거래의 출현을 특징으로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제프 베저스가 설립한 아마존입니다. 리테일 삼 점 영의 가장 큰 특징은 고객의 리뷰 작성 기능과 추천 기능의 도입입니다. 이 시기부터 고객 권력이 더욱 막강한 힘을 갖게 됐습니다. 이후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산업 전반의 디지털 전환이 일어나면서 리테일 사 점 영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이 단계에서 강조하는 것은 디지털 기술의 발달이 곧 온라인 시장의 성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리테일 사 점 영 시대의 소매업의 생존은 고객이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얼마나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관계를 맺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즉 중요한 점은 고객의 경험과 만족도라는 게 리테일 사 점 영 시대의 화두이기 때문에 디지털 기술의 혁신으로 인한 온 오프라인 융합에 기반한 고객 경험 강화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는 상품을 유통하고 전시하는 장소인 매장을 대체시킬 뿐만 아니라 너무 많은 대안을 대중에게 제공하기 때문에 좋은 입지와 다양한 상품 구비가 더는 소매업의 우선순위가 될 수 없습니다. 리테일 사 점 영 시대의 기업은 더욱 세분화되고 더 비판적이며 동시에 주의력이 떨어지고 시간을 내줄 용의가 훨씬 적은 대중의 구매 경로를 상대해야 합니다. 고객 경로는 말 그대로 상품이나 서비스의 구매자가 브랜드와의 첫 접촉에서부터 구매 결정에 이르기까지 거치는 경로입니다. 고객 경로 모델에 대한 이론적 해석 중 가장 널리 퍼진 해석은 켈로그 경영대학원의 데릭 리커가 개발한 포에이 모델입니다. 리커에 따르면 고객은 인지, 태도, 행동, 반복 행동이라는 네 단계를 거칩니다. 이 중 반복 행동, 즉 반복 구매는 고객과의 관계 및 충성도의 주요 지표로 쓰입니다. 이렇게 분석된 경로는 전형적인 깔때기 모형을 나타내기 때문에 고객 깔때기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고객의 수는 한 단계에서 다른 단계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점차 감소합니다. 포에이 모델은 연결성 이전 시대에서는 고객 관계를 잘 보여줄 수 있었지만 연결성으로 대표되는 최근 이십 년 동안의 급격한 변화에 부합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모델이 필요합니다.
연결성 이전의 시대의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는 주로 고객 유지와 재구매율 측면에서 정의됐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시대에서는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을 온라인으로 기록하고 공유하는 데 익숙하므로 충성도는 무엇보다 옹호, 다시 말해 다른 사람들에게 브랜드를 추천할 용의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따라서 오늘날 고객 경로는 파이브 에이, 즉 인지, 호감, 질문, 행동, 옹호로 표현되는 새로운 모델로 설명해야 합니다. 파이브 에이를 통한 고객 경로를 고객이 가지는 인상으로 표현하면 알아요, 좋아요, 확신해요, 구매해요, 추천해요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고객 경로를 자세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활용이 중요합니다. 데이터는 석유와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데이터를 발견하고 추출하고 처리하고 유통시키고 궁극적으로는 화폐화하는 것을 최종 과제로 삼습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기업, 정부, 기관에서는 빅데이터 개념을 주장해왔습니다. 현재 새로운 기술을 통해 온라인 및 온랜드에서 보안 카메라, 신용카드 거래, 쿠키 등을 통해서 고객의 데이터를 수집, 집계하고 저장한 다음 분석할 수 있게 됐으며 향후 몇 년 안에는 기하급수적인 증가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데이터가 많아질수록 실행 가능성은 작아집니다. 이러한 측면에 대해 더 깊이 고찰하기 위해서는 데이터와 정보의 차이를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피터 드러커에 따르면 중요하고 또 어떤 특정한 목적에 사용될 수 있을 때 데이터는 비로소 정보로 변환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데이터는 가공되지 않은 원시 데이터, 즉 구조화되지 않은 상태로 남게 됩니다. 가장 선진적인 조직에서조차 구조화된 데이터 중 절반 이하만을 실제 의사결정에 사용합니다. 구조화되지 않은 데이터가 분석에 쓰이는 비율은 일 퍼센트 미만에 불과합니다. 리테일 사 점 영에서 데이터 활용은 특히 중요한데 기업의 백 오피스 부서와 프론트 오피스 부서 모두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빅데이터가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면서 비즈니스의 올바른 방식으로 적용되면 고객 맞춤화를 넘어 개인화로 진정한 타겟팅 전략이 가능해집니다. 저자는 이 책의 이 부에 리테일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열 가지 새로운 법칙을 소개합니다. 각 법칙은 매우 간단합니다. 하지만 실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디지털 시대와 끊임없이 진화하는 고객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해하고 적용해야 하는 전략입니다. 저자가 제시하는 열 가지 법칙의 핵심은 보이지 말라, 원활하게 하라, 명소가 되라, 충성도를 높여라, 개인화하라, 큐레이터가 되라, 인간 중심이 되라, 한계를 극복하라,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라, 대담해져라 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열 가지 법칙을 여러 가지 기업의 사례를 통해 설명합니다.
예를 들면 보이지 말라 법칙의 중요한 사례로 아마존의 슈퍼마켓인 아마존 고를 제시합니다. 소비자가 아마존 고 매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마존 계정을 만들고 앱을 깔아야 합니다. 본인 인증으로 입구를 통과해 들어가면 외관상으로는 일반 슈퍼마켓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곳곳에 보이지 않는 최첨단 기술 시스템이 고객에게 그 어느 곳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하며 약 백칠십 제곱미터의 이 슈퍼마켓을 단 하나뿐인 슈퍼마켓으로 만들어줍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계산대와 계산대 담당 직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Just Walk Out이라고 부르는 이 기술은 사람들이 신용카드도 스마트폰도 꺼낼 필요 없이 물건을 들고 그냥 나가면 되도록 해줍니다. 기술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여러 형태의 마찰을 제거함으로써 쇼핑 여정 및 관련 경험의 단순화를 가능케 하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아마존고는 보이지 않는 접근 방식의 기술을 통해서 고객 충성도를 끌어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저자는 이외에도 디즈니랜드, 파타고니아, 나이키 등 세계적 기업들의 사례를 통해 리테일 사 점 영의 법칙을 자세하게 소개합니다. 경영과 마케팅의 대가로 통하는 저자들의 통찰, 그리고 현장 전문가들의 사례를 함께 담은 이 책은 불확실하고 급변하는 시대의 생존법을 고민하는 경영자, 마케터, 창업자에게 많은 도움을 제공합니다.